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오늘 영월로 아, 탐석여행을 나왔습니다. 자, 보십시오. 예, 강물은 저렇게 유유히 흐르고, 자, 보십시오. 예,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자, 오늘 영상을 천천히 보면서 한번 담아볼게요. 자, 보십시오. 예, 노을 칼라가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죠? 자, 들어서, 오우! 예, 이렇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예, 팥죽석 이렇게, 예, 매력이 있습니다. 예, 바위형으로 아주 잘 그려내서, 자, 또 팥죽석 문양이 잘 들어갔지 않습니까? 참, 문양 참. 자, 이렇게 중심에 폭포가 있죠, 폭포. 자, 보십시오. 예, 청자색과, 예, 붉은 노을이 또 짙은 자주색이 이렇게 멋지게 그려냈죠. 예, 자연에서 그 아주 완벽한 석은 없습니다. 예. 다만 우리가 이제 추상적으로 아, 이렇게, 예, 감흥을 느끼고, 예, 그렇게 해야 되겠죠. 예. 예, 여기도 자, 이렇게, 예, 숲의 나무 문양을 멋지게 그려내죠. 예, 수석은, 예, 색채감도 줘야 되지만, 예, 모암도 좀 따로 주고, 아, 또 석질도, 예, 강지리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우, 자, 이대로 그냥 뽑아지지 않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 칼라 좀 보십시오. 사이즈가 한 이십오에 이십 정도 됩니다. 예, 제가 한번 뽑아볼까요?
자, 제가 한번 들어가지고, 자, 사이즈는 크지만은 제가 이렇게 돌밭을 거닐, 거닐다 보면은, 예, 속에, 예, 땀이 느껴지는, 어, 자, 보십시오. 예, 모암도 좋고, 자, 또 천천히 한번 가면서, 예, 멋진 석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도 변화가, 예, 이렇게 강지리석에, 예, 변화가 있죠. 자, 제가 좀 들어가지고, 예, 청석 계열인데, 예, 칼라 좋은가요? 자, 제가 한번 꺼내서 한번 들어서, 예. 자, 보십시오. 이렇게 토막석으로 제가 한번 꺼내서 올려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토막석이죠? 예, 이렇게 입석으로, 자, 위에 단이 탁 잡혀있죠? 예, 측면도 좋고, 자, 보십시오. 예, 물줄기가 시원하게 예, 위에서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 사이즈가 이십에 한 삼십오 정도 됩니다. 이렇게 큰 너럭바위에, 예, 딱 앉혀지죠. 예. 칼라도, 칼라도 예쁘고, 수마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뒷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아주 깔끔하죠? 자, 또 멋진 색 찾아서, 예, 제가 올해는, 예, 탐석을 좀 부지런히 좀 해보겠습니다. 예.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제, 자, 일 년 동안 푹 쉬면서, 예, 시간이 많기 때문에 제가 강과 바다에서, 예, 여러분들에게, 예, 멋진 탐석 장면을 영상으로 한번, 예, 보여드릴게요.
예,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꼭 그 구독을 예, 눌러 주십시오. 예, 그래야 이 탐석하면서 예, 좀 이렇게 힘든 부분도 예, 보람을 느낍니다, 제가. 예. 그래서 나가실 때 꼭 구독 눌러 주시고, 예, 보암도 좋고, 예, 그림도 잘 그려냈죠. 자, 뒷면. 자, 여기도 변화석이, 예, 변화석이 한 점 있지 않습니까? 자, 제가 들어서, 어우, 예, 옥석 계열 변화석이죠? 예, 주름이 자글자글합니다. 하하. 예, 입석경으로 아주, 예, 제가 다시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변화도 좋고, 예, 모암도 깔끔하죠? 예, 아주 좋습니다. 자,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자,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봐야죠. 자, 이 피부 좀 보십시오. 예, 이게 팥죽석, 큰 팥죽석 원석입니다, 이게. 예, 제가 소품이지만, 예, 석질도 아주 좋고, 예, 소품이죠, 소품. 예, 석질도 좋고, 아, 이렇게 다양한, 예, 팥죽석도 다양한 개체의 석들이, 예, 있습니다. 예. 자, 팥죽석 원석. 예, 사이즈가 한 일 미터에, 아, 일 미터에 일 미터 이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면서 또 전진해 볼게요. 자, 이렇게 숨어있는 석들, 예, 풀숲에 숨어있는 석들도, 예, 잘 봐야 되죠. 아, 저 물가로 좀 가고 싶은데, 아, 물가에는 그 이끼가 많이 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예, 이렇게 변화석도 있고, 예, 호박석 칼라석인데요. 자, 보십시오. 자, 내려가서 풍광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자, 서강과 동강이 이렇게 만나서 남한강 최상류라고 봐야 되죠. 예. 예, 수량이 예, 가뭄 현상으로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아주 탐석하기에 예, 좋은 날씨입니다. 예. 예, 칼라도 좋고, 예, 이게 옥석인데 보십시오. 칼라 좀 보십시오. 예, 여기 이렇게 팥죽석이 붙어 있습니다. 예. 이쪽 안쪽에도 변화가 좋고, 자, 이 안에 자, 칼라가 멋진 석이 박혀 있죠? 제가 꺼내 보겠습니다. 예, 어렵게 꺼내 봤는데요. 아, 황색 칼라에 예, 너무 좋습니다. 칼라가. 예, 칼라도 좋고 너무 좋죠, 칼라가. 모암도 잘생겼지 않습니까? 자, 또 한번 볼게요. 어, 저렇게 숨겨진 석들이 예, 바닥에 많이 있죠? 자, 여기도 한 점. 예, 여기도 사이즈가 아주 큰 팥죽석입니다. 예, 이렇게 예, 한 점 한 점 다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석은 제가 한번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컬러도 너무 예쁘고. 자, 이쪽 방향에서 제가, 자, 이렇게 나뭇가지가 다 올라가 있고, 예, 이렇게 꽃이 활짝 펴 있죠. 예. 이 석은, 예, 서강에서, 예, 서강에서 이렇게 나무, 내려온 석이죠. 예. 자, 이렇게 파축석들이 쫙 깔려 있죠. 자, 이, 어우, 사이즈가, 예, 이렇게 입석경으로, 예, 보시는 대로 입석경으로, 예, 멋지게 보여지는 석입니다. 예, 고가 한 오십 정도 됩니다. 예. 예, 칼라 아주 황홀하죠. 예. 예, 해도 짧고 날씨도, 예. 자, 오후 시간대가 딱 되면서부터, 예, 또 싸늘해집니다. 예, 팥죽석인데 사실 이런 문양으로, 아, 이쪽에 들어있는 문양처럼, 어, 어떤 추상적인 어떤 문양들이, 예, 들어가 줘야 됩니다. 아, 이 석도 사이즈가 지금 한 사십에 고가 삼십 정도 되는데요. 예, 컬러가 좋습니다. 이런데 지금, 예, 약간 붉은기가 있는데 이런 건 싹 빠지죠. 예. 아, 사이즈 좋고 보십시오. 컬러가 멋진 석이죠. 모암도 좋고. 자, 제가 한번 들어서, 아, 멋지네요. 자, 이 석을 색채감을 보니까 반고흐의 예, 별이 빛나는 밤에처럼 싹 흘림 현상으로, 예, 그림을 그려낸 것 같죠? 예, 모암 좋지 않습니까? 아, 마음에 드는데요? 아, 위에는 이렇게 태양도 떴죠? 자, 자, 높은 산 배경으로 한번. 아, 컬러 너무 좋은데요? 예. 아, 뒤에도 이렇게 좋습니다. 예. 아, 이 석은 제가 기념석으로, 예, 한 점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틈 사이로, 예, 틈 사이로 예쁜 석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입석경으로 아주 잘 나온 석이죠? 자, 물을 털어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예, 채가 오히려 쭉 뻗어가지고, 예, 칼라도 좋고, 예, 여기도 제가 한 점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지고, 예, 칼라 예쁘죠? 자, 이게 진달래석이죠? 예, 예, 진달래석인데, 아, 멀리 정선 쪽에서 제가 한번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진달래석입니다. 진달래석. 아, 여기도 중간중간에 한 점씩 보입니다. 제가 들어갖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자. 아, 무게가, 예, 무게가 상당합니다. 자, 여기도 한 점 있지 않습니까? 하, 정말 환상적이죠. 예. 자, 이 칼라 좀 보십시오. 예, 이 석 좀 보십시오. 예, 한 칠십 정도 되는데 칼라가 기가 막히죠. 수마도 잘 돼 있고, 예, 노을경으로 아주. 아, 영상 촬영할 때, 아, 우리가, 예, 바람소리가, 아, 잡소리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저는, 아, 그 잡소리 제거할 수 있는 그 장치를 제가, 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태풍이 와도, 아, 태풍이 와도 그 잡소리가 안 들어가죠. 예, 바람이 세게 부는 데서. 혹시 여러분들이, 에, 좀 이렇게 필요해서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은, 예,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동영상 뭐 여행 가서 이렇게 많이, 예, 동영상 촬영 많이 하죠. 예. 근데 바람 소리가 들어가면은, 예, 좋은 영상을 담으면서도, 예, 듣기가 좋진 않죠. 아, 이 석은, 예, 이렇게 살석으로, 예, 석질도 아주 좋습니다. 예, 자, 보십시오. 예, 이렇게 사유석으로 볼 수 있는 석이죠. 자, 큰 바위기형 위에, 예, 팥죽석 바위기형 위에, 자, 이 뭔가가 이렇게, 자, 짙은 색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냈죠. 아, 사이즈가 고가 한 오십, 예, 고가 오십 정도 됩니다. 자, 또 천천히 보면서 한번 갈게요. <laughs> 자, 이렇게 차돌에 깊숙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죠, 홈이. 예. 아, 좋은데요? 자, 보십시오. 자, 여기 칼라석 멋진 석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자, 대단한데요, 대단해. 자, 여기도 있죠? 예, 변화석. 자, 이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변화가 있고. 아우, 이 칼라석은, 자, 칼라 보이시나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아, 문양이, 문양이 추상으로 잘 들어가는데요. 예, 마지막으로 이 석을 보여드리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영월에서, 예, 몇 시간 동안 탐색을 했는데요. 예, 다양한 팥죽석도 볼 수가 있었죠. 예, 제가 영상, 예, 잘 정리해서 여러분과 같이, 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